구약성경 민수기 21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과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보길 원합니다. 구약성경, 신약성경 이어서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께서 한 절 읽으시고 교독하시겠습니다. 먼저 민수기 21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모세를 향하여 어찌하여 우리를 여기서 죽게 하나? 이 광야에서 죽게 하나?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가 이 한탄한 것을 싫어하노라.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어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간청하여 원망하도록 너 혼자 있사오니 여호와께 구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뱀을 만들어 모두 살리라.
예, 요한복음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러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으로 그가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 속에는 항상 우리가 생각할 때 그때 만약 내가 이렇게 했더라면 저렇게 했더라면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러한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의 마음에 아쉬움과 후회가 되는 마음이 들 때 우리가 이러한 생각을 많은 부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러한 마음들은 많이 지났지만 우리가 팬데믹이 지나고 난 후에 우리의 생활이 이제 그 이후에 완전히 바뀌었지요. 그러면서 요즘에 특별히 많이 드는 그런 것을 생각합니다. 그 전에는 우리의 삶이 이러한 후회나 뒤를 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여유가 없어서 정말 앞만 보고 가는 그런 바쁜 삶이었는데, 이제 팬데믹이라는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았던 그런 시간, 또 이제 다시는 그 이전으로 돌아가지 못한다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면서 오히려 우리의 지난 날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주었다는 것이 참 아이러니한 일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또한 그러한 후회나 아쉬워하는 마음이 때로는 우리가 지금 처한 현실에 대해서 많은 부분 불평으로 이어지고 원망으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 아쉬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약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아쉬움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을 통과해서 왕의 도로로 직진해서 그렇게 가나안 땅으로 바로 갔었더라면, 그랬더라면 어땠을까요? 그들은 아마도 정말 아주 넓은 대로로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흥겨운 마음으로 편하게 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바람과는 달리 에돔이 길을 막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그들은 돌아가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돌아와서 갔던 길은 사실 길이 아니고 길이 전혀 나 있지도 않았던 그런 척박한 광야와 또 험하디 험한 그런 골짜기였다는 겁니다. 저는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말 얼마나 아쉬워하는 마음이 그들의 원망과 불평으로 이어졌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척박한 광야를 지나고 또 길도 제대로 없는 그런 간신히 올라가고 또 골짜기를 내려가야 했을 때 그들에게 얼마나 마음이 정말 상하고 <laughs> 사서 고생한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 길을 돌아가야 하는데도 그렇게 돌아가야 했는데 음식마저 주지 못하니까 그동안 정말 참고 참았던 그런 원망과 불평이 한꺼번에 그렇게 터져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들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고 한탄하고 또한 불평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이런 원망의 소리를 가장 먼저 듣고 그들에게 달려온 것이 바로 불뱀이었다는 겁니다. 사막의 뱀이 얼마나 맹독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찾아온 것은 편안함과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온 몸이 타들어가는 그런 뱀들의 공격이었다는 겁니다.
이때 이들의 정신이 번쩍 뜨인 겁니다. 즉 이 불뱀의 공격이 자신들이 원망하고 또 불평하고 이렇게 했던 것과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그들이 알아챈 것이지요. 그래서요, 그들은 즉시 모세에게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함으로 죄를 지었다고 자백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한 모세의 기도를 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좀 기도 좀 해달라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놋으로 된 뱀을 만들게 하셔서 장대에 매달아 뱀에 물린 자마다 이 뱀을 보게 하십니다. 지금의 최첨단의 시대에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인 일이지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누구든지 그 장대에 매달린 놋뱀 본 사람은 다 나음을 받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하나님은 불뱀을 통해서 이 불뱀보다도 더 무서운 독은 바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하는 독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던 것이지요. 그리고 장대에 달린 놋뱀은 나중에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우리 주님을 상징하는 그런 표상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의 독을 빨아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 주님은, 또 우리 주님의 십자가는 단지 독사의 독을 빨아내는 것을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 할렐루야, 즉 영생을 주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한 죽음에서 살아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오직 이렇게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 하나님이 바라보라고 하신 것을 바라보는 것, 바로 그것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서 바라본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치료해 주시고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다는, 그 새 생명을 영원히 주신다는 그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모든 죄의 독을 완전히 빨아가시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의 많은 부분은 다 과학적으로 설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신앙 안에 들어가게 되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은 과학이나 경험이 아니라 우리의 지식이나 이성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의 체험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다 살았지요. 하지만 믿지 못하고 끝까지 그 놋뱀을 쳐다보지 않는 사람은 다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다 살았다는 것, 바로 이것이 복음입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말 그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선생이었지요. 그런데 그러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통해 들은 말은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었지요. 그의 상식으로는, 과학적 지식으로는, 이성으로는 이 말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는 의아해서 다시 묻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두 번째 모태로 들어가야 한다는 말씀인가요? 그는 자신의 하고 있는 이 말이 비상식적인 말인 줄도 알면서 다시 묻고 있는 겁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다시 태어난다는 말의 의미가 무슨 말인지 도저히 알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은 다시 태어난다는 말의 의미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그런 의미였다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말을 들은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는 것입니까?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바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또 뱀에 물린 사람들이 그 뱀을 바라보았을 때 그때야 비로소 살아났던 것 같이 오직 하나님이 보내신 당신을 믿는 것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마도 전 세계적으로 믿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외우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다면 우리가 읽었던 바로 본문의 성경 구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이지요. 저도 어렸을 적에 이 말씀을 제일 먼저 외웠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전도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했던 구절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에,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너무나도 사랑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깨닫고 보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이처럼 사랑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말씀의 의미는 이보다 더한 사랑은 아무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최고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랑은 어려울 때 도와주고, 병들었을 때 위로해주고, 슬플 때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그러한 이 세상의 일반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남녀가 만나서 너무나 사랑해서 그 사람에게 목숨까지도 줄 수 있다고 이렇게 하지만 실상 그렇지 못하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말씀의 의미는 바로 당신의 그 목숨까지도 내어주실 정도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랑이 바로 최고의 사랑이고 완전한 사랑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바로 이 사랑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사랑하십니다. 나를 사랑하시되 하나님이 가지신 모든 것을 희생하실 정도로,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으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십니다. 저는 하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제 생각에 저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만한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 같고 또 그분을 위해서 어떠한 일도 한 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실 정도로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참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바로 세상을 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세상은 특별히 선택된 몇몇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든 모르든, 천성이 선하든 악하든, 직업이 무엇이든, 피부색이 어떻든, 남자든 여자든, 아이든 노인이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것이지요. 원래 성경에서 세상이라는 말이 사용될 때 대부분 나쁜 뜻으로 사용됩니다. 썩고 부패하고 불순종하고 타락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본성을 가진 우리 인간 사회를 말할 때 보통 이 세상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저도 제 설교 안에서 많은 부분 이러한 의미로 세상이라는 말을 사용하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이것이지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러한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썩고 부패하고 불순종하고 타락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우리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사랑은 너무나도 위대하고 큰 것이어서 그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는 그러한 사랑인 것이지요. 여기에는 지금까지 선하게 살아온 사람, 악하게 살아온 사람, 성공한 사람, 실패한 사람의 구별이 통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그 사람의 삶이 아무리 악하고 추하고 무능하게 살았더라도 그 사람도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대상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실 정도로 그렇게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향한 아주 놀랍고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세상의 그 누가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목숨까지 내어놓을 정도로 나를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되 이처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어떤 상황에 처해 있길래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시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일까요? 병이 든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할 것이고 먹을 것이 없는 사람이라면 음식을 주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처한 상황은 그 정도가 아니었다는 것이지요. 17절 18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은 잘 먹고 잘 사는 문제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운명과 관계되는 큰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원한 심판이냐 아니면 영원한 생명이냐, 이것이 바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하는 것은 이 세상이 너무나 짧다는 겁니다. 찰나와 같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문제라면, 우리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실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죽어서 만날, 혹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셔서 받게 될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달려있는 심판이 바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우리 모두 영원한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위해 오신 것이지요. 바로 우리가 그 이름을 믿을 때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왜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않을까요? 왜 그런 것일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요, 독생자를 믿는 사람은 바로 그 아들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아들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과 직접 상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그 아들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들을 심판하셨습니다. 당신의 아들인 그 독생자를 단 한 번에 심판하셨습니다. 그의 죄는 우리의 죄를 대신한 죄였지요. 그가 짊어지신 우리의 죄를 보아서는 우리의 영혼이 죽어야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아들의 순종을 보시고 이 아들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부활하심으로 다시 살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여러분? 영혼이 죽어야 하지만 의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셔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 안에 있는 자에게는 더 이상 죄를 묻지 않으시는 것이지요. 어느 누구도 그의 죄를 문제로 삼아서 또다시 죽음에 빠뜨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과 그리스도는 바로 한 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나라는 존재는요, 저와 여러분, 나라는 존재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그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 이름을 믿을 때 나는 완전히 독립된 존재로서의 나를 완전히 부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독립된 나는 완전히 죽은 것이지요. 우리가 죽어야 합니다. 죽습니다. 나는 죽고 오직 그리스도만 살아계신 것이지요. 할렐루야. 반면에 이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진노를 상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과는 영원한 심판이고 영원한 죽음입니다. 왜냐하면 그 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는 그 자체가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오늘 본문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 구원을 위해서 다른 길은 전혀 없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혹시 그 길로 갈 수도 있을 텐데 죄송하지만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지금 당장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와야 합니다. 그 이름을 믿고 나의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 맡겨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지만 사람들은 이 복음의 말을 듣고도 실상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 복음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더 미워하고 오히려 복음을 무시했다는 것이죠. 그 이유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9절에서 20절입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아멘. 우리 주님은 빛으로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바로 빛이십니다. 그런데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자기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빛으로 나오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동안 감추어져 있던 것이 우리의 상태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 완전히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은 율법을 통해 겉으로만 그 사람의 죄가 드러났지만 이제 복음은 우리의 깊이 숨어 있는 그런 죄까지도 다 드러나게 한 것입니다. 빛으로 다 드러나게 한 것이지요. 이 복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발가벗은 것처럼 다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 앞에서 사마리아 여인의 죄가 온전히 다 드러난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가 다 드러날 것이 두려워서 예수님 앞에 또 복음 앞에 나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신들이 듣고 싶어하는 그런 말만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은 그 자체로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에 비추어서 자기 좋은 대로 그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주일에 설교를 들어도 아, 저 말씀 참 좋은 말씀이네. 좋은 가르침이고 참 많은 은혜 받았다. 이 정도로만 끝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지금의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우리가 의지할 곳은 오직 우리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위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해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위로와 평안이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교회는 위로와 평안을 주는 곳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생명을 주는 곳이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복음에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오직 우리 구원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이고 그분이 우리의 빛이고 우리의 생명인 것을 교회가 선포하고 전하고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고 가르치고 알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자신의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교회가 그 심각성과 그것이 죄 때문이라고 설교하지 않기 때문이죠. 만약에 모든 교회가 이런 선포를 할 수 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앞에 나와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중심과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이 두려워서 그 선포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바로 지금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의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단순히 사람들을 편하게 하고 마음의 평안을 주고 위로해 주기 위해 선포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태도가 변하고 우리의 중심이 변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동안의 어두움에서 나와서 그 어둠에서 완전히 나와서 우리 모두 빛 가운데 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회개는 단지 마음으로 슬퍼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내 행동과 습관을 완전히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를 미워하는 것이고 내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이 나를 더 이상 끌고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고 주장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내 삶의 양식을 바꾸는 것. 바로 이것이 회개이지요. 21절의 말씀을 봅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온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한 존재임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나는 부족하지만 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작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 주님께로 나오는 것입니다. 진리를 따르기 위해 예수님께로 지금 이 시간 바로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소망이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주 실패합니다. 우리는 너무 약하지요. 작은 말에도 상처 입고 별일 아닌 일에도 화를 냅니다. 이것이 우리의 너무나도 약한 모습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더 가까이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연약해서 죄에 빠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화나고 답답해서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주님 앞에 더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믿고 다시 돌이키면 됩니다. 다시 돌이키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인정하고 자복하고 회개할 때 주님이 또 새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감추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복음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혹시 은혜 받았다 정도로 멈추거나 오늘 말씀이 또 하나의 귀한 말씀이다 정도로 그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복음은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이 뭐라고요? 생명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꼭 붙들어야 합니다. 복음만이 내 생명이고 내 천국임을 깨닫고 반드시 붙잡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죄를 하나님 앞에 조금도 감추어서는 안 됩니다. 빛 대신 우리 주님 앞에 완전히 전부 드러내야 합니다. 그래야 내 안에 죄는 죽고 우리 주님이 다시 사실 수 있는 것이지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시간 다 천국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생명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